안녕하세요, 슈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섯 달 전 Z폴드 투를 팔십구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그랬죠. 야, 왜 이렇게 비싸게 샀냐? 호구냐? 야, 좀 기다렸다 사지. 가격 확 떨어질 텐데. 그리고 지금은 제가 승리자가 되었죠. 아직까지도 폴드 투는 기기 변경 기준으로 백이십만 원까지 가고 있고, 가장 싼 시세가 엘지로 번호 이동했을 때 칠십만 원 후반대를 찍는 것을 보고 나서 아, 내가 빠른 타이밍에 아주 싼 가격으로 폰을 구매한 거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폰은 무조건 늦게 산다고 싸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에스 이십일도 구매 시기를 놓쳐서 울며 겨자 먹기로 울트라는 사지 못하고 에스 이십일을 구매해버린 주변 분들만 봐도 알 수 있죠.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에스 이십일 플러스보다 쌌던 시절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도 말이죠. 그래도 Z폴드 투의 가격이 지금 칠십만 원까지라도 내려갔기에 이렇게 시세를 들고 와봤습니다. 물론 다음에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고, 만약 다다음 폰이 나온다면 또 Z 폴드 쓰리의 시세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악순환의 반복이 될지도 모르는 일이죠. 일단 서두는 이쯤 하고 스펙 먼저 보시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Z 폴드 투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로 현존 삼성폰에 쓰이는 칩셋 중 가장 호평을 받는 녀석입니다. 램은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하나만 존재합니다. 이렇게 큰 디스플레이와 여러 좋은 기능을 지닌 채로 일 테라바이트도 모자란데 오백십이 기가 버전도 안 만들어주다니 이건 좀 이해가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도 전작에 비해 싱글 화면이 커져 접었을 때도 원활히 사용 가능한 것은 장점입니다. 물론 접었을 때는 육십 헤르츠까지밖에 적용 안 된다는 게 흠이라면 흠입니다. 카메라는 전면 천만 화소, 후면은 트리플 렌즈 구성이며 오아이에스 지원, 기본 망원 렌즈와 광각 렌즈로 되어 있고 각각 천이백만 화소입니다. 스펙은 이쯤 하고 시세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팔십오만 원, 기기변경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팔십만 원, 기기변경 팔십오만 원입니다. 엘지 기준 번호이동 칠십구만 원, 기기변경 구십만 원입니다. 아직까지도 살벌한 가격 보이시나요? 폴드쓰리의 가격도 마찬가지로 전혀 내려가지 않고 유지되는 중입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팔십사만 원, 기기변경 만 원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팔십만 원, 기기변경 팔십칠만 원입니다. 엘지 기준 번호이동 팔십사만 원, 기기변경 팔십칠만 원입니다. 그나마 조금 나은 것이 케이티하고 엘지 쪽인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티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너무 비싸네요. 아직까지는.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구십일만 원, 기기변경 백십만 원입니다. 엘지 기준 번호이동 팔십이만 원, 기기변경 구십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구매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후기입니다. 케이티 기기변경 기준 구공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구십만 원에 구매하셨습니다. 조금 비싼 시세로 구매하셨네요. 케이티 같은 경우는 팔십만 원대가 적정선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케이티 기기 변경 기준 구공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사 개월 하셔서 팔십만 원대로 구매 성공하셨다고 하네요. 괜찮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신 것 같지만 부가 서비스 사 개월이 살짝 마음에 걸리네요. 오늘은 아직까지도 어마무시한 가격으로 서비스하고 있는 Z폴드 투의 시세를 같이 보았습니다. 이제 좀 떨어질 때도 됐는데 하면서 기다린 게 어언 세 달이 넘어가시는 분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폰을 사는 건 무조건 뒤늦게 산다고 좋은 것이 아닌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과감해지셔도 좋을 거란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